Incredible how you can see right through me.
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이가 특수학교에 못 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그때 처음 했고 왜 남들 다 가는 학교를 우리 아이는 못 가지?
When you hear a sound that you just can't place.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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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Never had a real good friend, not a boy or a girl.
직원분이 나와서 경비원을 혼내시는 거예요. 왜 이 사람들 들여보냈냐? 이 사람들 내보내라. 음. 우리 이 사람들은 그리고 저희가 얘기를 할 때 당신 우리 직원 아니잖아.
젊은 세대 보고 우리한테 가까이 오라고 하면 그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까이 가도록 노력을 하고 노인네들 스스로가 자기를 깨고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오셨다, 오셨다.
아, 오셨다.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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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봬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앉으세요. 이쪽으로 앉으세요.
아이고, 잘 지내셨어요?
더 예뻐지셨어요.
어, 진짜 너무 오랜만에 뵈가지고.
안 본 새.
반갑습니다. 앉으세요.
오늘 혼자 오시고 원래는 같이 짝꿍이랑 다니는데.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오랜만에 뵈요. 예. 다들 어떻게 건강들은 하시죠?
다들 좋아 보이시는데요.
네. 딸이 몇 살 됐어요?
지금 저희 아이가 스물네 살이죠.
와, 벌써 스물네 살 됐구나.
아, 근데 방송 나가고 이제 그 가족이나 주변 반응이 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주변에서들 많이들 얘기 들으셨어요?
처음엔 지인분들이 야, 너 화면빨 잘 받는다.
네. 네.
그래가지고 처음에 기분이 좋았는데 너무나 다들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평상시에 내 모습이 어땠는데 뭐 특별히 그렇게 예쁘게 나온 것 같지 않은데 그렇게 그래, 그러셨고요.
네.
저도 내 거 보니까 좀 창피했어요.
아, 진짜요?
어, 다들 그러시구나.
뭐가, 뭐가 부끄러우셨어요?
어, 그 왜 이렇게 좀 더 자연스럽지 못했을까?
아.
긴장된 게 내가 보니까 보이더라고요.
아, 그럼요. 누구나 긴장되죠.
오늘도 약간 긴장되세요?
그럼요.
저는 예고편 보고 저 아닌 줄 알았어요. 저 못 알아봤어요. 네.
더, 아니 더 예뻐서 아니면 더 별로여서?
별로여서요. 그래서 제가 케이비에스가 카메라가 안 좋은 줄 알았어요.
네, 아니, 죄송하지만 KBS 제일 좋은 카메라들입니다.
그 저희가 사실은 아까 그 서진학교 갔다 왔어요.
갔다 왔죠.
셋이서 갔다 왔는데 저는 사실은 이제 이제 곧
우리 셋이서 다녀왔어요. 네.
네네, 삼월 달에 이제 개교를 앞두고 있어요.
개교한다면서요. 삼월에.
두 달 남았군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금방도 될 수 있는 일이 그렇게까지 오래 버틸 일이었나 싶을 정도로 학교가 금방 뚝딱뚝딱 올라갔더라고요.
음.
어머니 가보셨죠?
네, 가봤어요.
음.
네, 그 복도를 굉장히 파스텔로 예쁘게 해놨어요.
네.
거기를 들어가서 이렇게 보니까 저희 아이가 거기 이렇게 막 뛰어다니는 그런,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상상을.
그래서 아, 애들 참 행복하겠다, 좋겠구나 이런 생각했어요.
어. 와, 학교 되게 예쁘게 지었더라고요.
네, 되게 예뻐요.
멋있게.
네.
그때 너무 놀랬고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고요. 그리고 그걸 그렸어요.
<gasps> 아.
우리 인스타그램에 이걸 올렸어요.
네. 네. 아우, 이렇게 무릎 꿇고 있는 모습을 세상에.
음, 예, 예. 그, 그, 그래서 이번에 말씀을 듣고 어머 하고선 얼른 찾아와.
세상에.
이게, 이게 원화예요.
네.
아, 이게
원화.
<clears throat>
네.
원화예요.
오리지널 원본.
그때 무릎 꿇고 있는
네, 네.
자.
엄마들의 모습을 선생님 직접
이제 너무 많이
네.
그림으로
울어가지고.
네.
그리셔가지고 어쨌거나 결과가 해피엔딩이라 너무 다행이고.
네, 네, 네.
음.
그리고 또 그 우리 가스점검원 편 그리고 구구팔팔 편 좀 서로들 보셨는지 궁금해요.
네.
예.
봤어요. 봐서서 어, 저는 우리 큰애가 저기 결혼을 안 한다 그래서 아이가 손주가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손주가 생기고 막 이러면 선생님처럼 그렇게 할 수
<laughs>
너무 멋지죠?
있을까라는. 예.
저는 이제 선생님 나오시는 거 손주가 잘하면 뭐가 될까 그래.
음, 음, 음.
근데 그 말씀을 하시는데 갑자기 울컥한 거예요.
음. 왜요?
저희 친정어머니도 가끔 그런 얘기 하시거든요.
어.
이제 뭐 이렇게 엄마 뭐 맛있는 거 먹고 싶어 이러면은 엄마 있을 때 많이 먹어. 이제 요즘에 부쩍 그러셔요.
음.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일흔일곱 되셨는데, 아 근데 그냥 저, 이제 저희 우리는 이제 친정 엄마가 항상 이렇게 영원히 옆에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아 요즘에 부쩍 자꾸 그러시 그러시니까 처음에는 알았어 엄마 그럴게 이랬는데 자꾸 그러시니까 가만히 있어봐 엄마가 내 옆을 예, 옆에 안 계실 수도 있겠구나.
맞아요. 음. 짠하게 좀.
우리가 지금 이게 오고 간 얘기들이 우리 굉장히 공감하면서 서로 이야기가 술술술술 나오는 게 우리가 여자고 엄마기 때문에 서로 공감하는
너무 공감되죠.
맞아요. 음.
부분이 교집합이 많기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네.
오늘 여러분들 모시고 대한민국 여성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좀 속 시원하게 터놓는 시간을 마련을 해봤습니다.
네.
어떻게 어려워요?
어, 주제가 너무 어려워서.
뭐 어려워요?
아니요.
우리 사는, 우리 사는 얘기인데.
가깝죠. 쉬워요. 우리 얘기 그냥 하면 돼요. 네.
아니 어렵기도 하고
그럼요.
음.
너무 구태의연하기도 하고.
네.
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아직도 이 얘기를 해야 해?
맞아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그게 아직도라는 게 아직도 우리가 이 얘기를 해야 되는 여전하다는 얘기거든요.
머나먼 길이라는 얘기죠.
예.
먼 길.
맞아요.
특히나 대한민국에서 여성의 삶은 뭔가 희생해야 되고 내가 나를 좀 양보해야 되고 그런 삶으로 항상 비춰지더라고요. 이게 제가 봐도.
어, 예를 들어서 어, 여자들이 아기를 낳거나 혹은 뭐 그런 일이 있을 때 직장을 그만두거나 그런 경우 되게 많잖아요. 그 제 주변의 사람들도 사실 여자가 더 능력이 있는데 결국은 여자가 그만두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많죠, 많지.
혹시 그런 시, 직접적으로 그러셨었어요?
예. 그럼요. 그럼. 팔십일 년대 이민 갔지만 그 전에 이미 제가 어, 고등학교 국어 선생님이었었어요.
어. 네네.
그런데 이제 큰 아이가 이제 칠십일 년대에 난 그 아이가 학교 들어갈 쯤 됐을 때부터 내가 고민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음. 갈등을. 어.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아이가 잊혀지지도 않아요. 문을, 철문을 땅 닫고 나오니까 엄마 하고 따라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럼 나는 이제 막 골목을 나왔고 큰 길에서 택시를 잡았어요.
도망가.
택시 운전수가 그 기사 그런 거야. 아우 저기 애가 따라와요.
어머나.
울면서 따라와요 그러는 거야. 괜찮아요. 가세요.
어.
그리고 갔어요. 멀지 않았기 때문에 교무실에 들어가서 가방을 놓고 인사를 하고서는 미치겠더라고. 걔가 지금도 따라오면 어떻게 해요?
어.
그래서 아유, 저 갔다 와야 돼요. 그냥 무조건 다시 나왔어요.
어.
그때 내가 공책에다가 일, 이, 삼 하고 내가 학교를 그만두었을 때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를 쭉 써내려갔어요.
어.
매일매일. 꽤 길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만뒀어요.
어.
아니 저는 선생님 얘기 들으면서 자꾸 울컥하는 게 처음 막 지금 제 딸이 이제 엄마가 나가는 걸 알기 이제 옷만 입으면 저한테 막 안 떨어지려고 하는 그게 이제
지금 음.
그럴 때가 있어요.
느껴져서 아우 막 너무 <laughs> 뽀로로를
어떻게 뛰어나요, 그러면?
<laughs> 그때는 뽀로로도 없었어요.
뽀로로를 틀어주면 너무 슬픈데 뽀로로를 틀면 또 엄마는 없어요.